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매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바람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tand up!
자, 놀 준비 되셨습니까? 네! 좋아요. 자, 봐봐요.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더 크게.
Family, family, night, music. Family, family, night,
night, music. 소리 질러! 더 빠르게 let's go!
Family, music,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music,
family,
music.
저기, 저기 임태현 씨 이걸 도대체 왜 한 거예요?
왜 선택하신 거죠?
지방 연소.
가볼게요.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music, 이 층 더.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하나, 둘, 셋.
아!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Italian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 오일. Family 비즈니스는 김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너무 잘했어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 이탈리아 생존 방식. 그래서 오늘 family 뉴욕 뉴저지 물고기 선물 보내기 히스리 with the fishes. Yeah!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자, 또 오늘 마지막 빨간 날이잖아요.
그럴 시간에 빨리 뽑읍시다.
태워보자, 태워보자. 지방 태우듯이 태워보자.
뽑고 싶으신 분 한 번에 세 개 뽑아주세요.
좋아요.
셋.
자, 저도 있어요.
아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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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먼저
어, 어이구야. 어이구야, 술의 기원!
술의 기원, 라임라이트, 미아 파밀리아 순으로
파밀리아! 이 정도면은 거의 공연을 반 정도 하는 거 같아요. 좋습니다.
술의 기원부터 순서대로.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제가 술의 기원 일 절 부르는 동안 미션 둘이 들어가서 입고 싶은 거 입고 나오세요. 입고 싶은 거. 여러분, 좋죠? 네! 자, 오케이. 술의 기원, Let's go! 자, 세 곡 시작하기 전에 함성 한번 들어볼까요? 소리 질러! 좋다. 예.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인간이 서 있는데 뭐라고? 신께서 다가와 엄숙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What? 악마가 다가와 친절하게 말하기를 둘이 있기 심심하니 술이나 마셔 yeah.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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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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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우울해질 거야. 술을 마시면 춤을 추고 조금 더 마시면 계속 마시면 우리 오케이, 종석 let's go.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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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럼
예뻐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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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우울해질 거야. 마셔 마셔 안돼 안돼 마셔 마셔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야, 어, 멋있다. 뭐, 뭐야 이 끔찍한 혼성은? <laughs> 저 이게 무슨 공연이에요?
자, 중요.
진짜 다음 곡 라임라이트를 할 때.
아, 라임라이트예요. 그게 중요한 거야.
자,
경, 경찰이 남자란 법은 없으니까.
아, 뭐 곡이 좋네요. 자, 다음 곡
오스카.
어, 뭐지?
가봅시다.
아, 아늑, 아늑해 보이지?
라임라이트 어떻게 시작하죠?
큐 대사가 이 무대처럼이에요.
지금 하셨어요?
아, 와우. 아늑해 보이지? 너 그거 다 환상이야.
Limelight 무대 위를 비추는 Limelight 눈이 부신 조명이 스텔라 amore mio 나의 신부 스텔라 My limelight, my Italian bride, love of my life, my Stella. Moonlight 칠흑 같은 밤길에 Moonlight 내 마음을 비추는 맨하튼의 작은 골목 잠들지 않는 아폴로냐, 우리들의 무대 영원히 잊지 못할 시간. 차 mio amico, 나의 친구 리차, My limelight, my Italian friends, love of my life, my Stevie, love of my life, my 관객 여러분.
자, 마지막 마지막 앵콜, 앵콜, 앵콜곡.
무슨 공연하다 오신 거예요? 뮤지컬 쇼맨 혹시?
형 모자는 안 맞더라고요, 저. 자, 마지막 앵콜곡입니다. 미아 파밀리아. 이 넘버의 큐 대사는 뭐지요?
본인 본인 대사예요.
맞습니다. 요 넘버의 큐 대사는 치치, 네가 설마 파파를? 이에요. 어, 처음 보신 분들, 치치, 네가 설마 파파를? 가보겠습니다. 어, 혼란스럽다.
선택지가 다양하니까 재밌네. 초등학교 때 그 막 인형
음.
뭐 초등학교 때 인형 옷 입히는 거 있잖아요.
인형 인형 같은.
진짜 아무거나 입혀놓은 것 같아요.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가볼게요. 하나, 둘, 셋. 갈게, 갈게.
내 이름은 써니보이, 사랑하는 아버지의 양아들. 햇빛 밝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내 이름은
사랑하는 파파의 파랑새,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은 귀염둥이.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내 이름은 써니고 내 이름은 부티,
내 이름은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파파의 복수.
나는 뉴욕의 godfather 소리 질러. 자, 다 같이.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그 진짜 촌이잖아. 너는 신경 쓰지 마. 그쵸? 어, 이번엔 잘 들어갔다. 부티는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이에요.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저기 여기 짐들 좀 챙겨서 가세요. 여러분 안녕.